이거 좋아. 오, 아버지 조심 아파. 나에게 근력이 더 있었더라면. 이 텐트가 물이 새.
주변 정리하고. 아니 여기 이 지금 여기를 이 테이블을 저쪽으로 빼고 그다음에 비디오하고를 저 앞으로 빼고 그다음에 여기에 어? 네 면 중에 두 면을 저기로 치고 그다음에 모기장 치고 텐트 치고.
벌써 아버지 한 10시간 나올 것 같은데.
물 죽여야 되겠다. 이게 물이 너무 세네.
약, 약.
우리 집이야.
오늘 이거 치는, 우리 오늘 여기서 자는 거야?
그래. 들어가. 어, 야, 근데 너무 무거워, 일단.
오.
야, 이거 열자마자 얘가 커지는데? 먼저 이걸 깔라 그랬는데?
아니, 안에다 까는 거야, 안에다.
아니야, 이거 바닥에다 깔래.
그거 그냥 바닥에 깔고.
습기 방지용이라 밑에 까는 거야. 우리 이제 집이 10만 원의 집이야. 아파트 살 필요가 없어. 아, 이 위에다 그걸 까시게요?
그렇지, 너, 요, 요,
아.
아, 이거 쉬워요. 네. 원터치예요, 원터치.
해봐요.
야, 그냥.
오, 아버지 조심 아파.
오!
우와! 이거.
끝이네! 야, 끝났다. <laughs> 이쪽, 입구는 이쪽으로 하자. 고정하는 거 없나, 근데? 우리 첫 집이다, 야. <laughs> 야, 우리 둥지를 틀었어, 여기서.
야, 현이 완전히 캠핑가 기분 좋겠다.
아, 정말 좋아요, 어머니.
말과 표정이 따로인데. <laughs> 잇몸을 드러내셨어.
주제는 캠핑하는 여자.
잇몸, 드- 여보, 잇몸을 드러냈어, 잇몸.
어? 아, 내가 원래 이런 거 좋아한다니까.
아니, 이거 캠핑 좋아.
이 정도 퀄리티면 괜찮지 않아? 여보, 퀄리티 체크 한번 해봐.
어, 아버지 이 정도면 괜찮지 않아요?
10만 원도 안 해.
우리 이제 딱이다. 이게 내 인생이다.
이렇게 이런 걸 안 한 거지?
하면서.
여보, 마음에 들어? 완전 좋아?
장난 아니야.
아, 힘들었지?
음, 아니야, 아니야. 아주 기뻤어.
칠만했어?
어, 실만했어. 아주 간단해.
한 얼마나 걸린 거야?
한 10분 걸린 것 같은데?
10분. 와, 괜찮다, 이거.
어, 이거는 따신 거예요?
그거?
응.
어, 이거 저희가 수확한 거예요?
응.
어, 지난번에 사신 거보다 나은데?
우리가 지, 응.
고기를 좀 그래.
아, 맛있네.
어머님의 피땀 눈물 위에 만들어진,
피땀 눈물.
응.
<laughs> 근데 우리가 전부 다 각각 이렇게 역할을 해가 하기 좋다.
응.
응. 어, 진짜 비 떨어진다.
진짜요?
어, 나 비 맞았는데. 빨리 먹자.
어, 맞았다. 어, 고기 진짜 맛있는데?
김치가 저거구나.
옮겨야겠다. 비 온다, 비 온다.
응.
옮겨, 옮겨, 옮겨. 비 와서 도망가야 됩니다.
아! 어.
예, 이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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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그래도 준비해놔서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거야.
엄마 지금 비 맞으면서 저걸 살리셨어.
엄마 힘은 대단하셔.
<laughs> 엄마 힘은.
응.
다행히 다 살렸습니다.
내가 있지.
아, 우리 아주 오늘 체계적으로 고난을 잘 헤, 헤쳐나간 느낌이야.
응.
근데 잘했, 아니, 이거 모기장까지 하니까
네?
이거 뭐야?
진짜 이제 걱정이 없다.
이거 뭐야?
응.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응.
음.
역시 일한 뒤 밥은 최고야, 맞지?
응.
아, 이거 보세요.
음, 음.
삼겹살, 와.
비 많이 와.
이게 그냥 프라이팬 했는 거하고 조금 차이
맛있게?
응, 음.
난다. 이게 뭐라노? 느낌이, 구웠는 느낌이. 어.
어, 훈제된 느낌.
응, 그래. 훈제된 느낌이야.
어머, 여보, 이 집에 물 들어와.
어디에?
여기 끝에요.
엄청 또, 야, 야무지게 막 이거 잘 해놨네. 음.
태훈이가 했어?
음.
어, 너무 칭찬이 가득한 집인데? 아주 좋은데?
어. 아빠 최고죠?
응, 최고다. 야, 그, 이거,
이야, 이게 이게 뭐야, 여보?
왜?
칼 없나?
아니, 이건 먹어. 나오면 안 돼, 이거.
왜?
이거 먹어.
왜, 왜 새김치 누구, 뭐지 싶어서?
아니, 아니, 이거 먹어.
응.
아, 이거 먹어요.
우리 한 보시면. 와, 이거 진짜 우리가 잘 먹고 있어.
음, 맛있어.
음.
엄청 많이 들어가네.
아버님 막걸리와 맥주로
진짜.
이야.
오늘 고된 노동을 승, 승화시키셨는데?
마비 시켜, 마비.
이게 방수가 아니었어.
위에 뭐야, 그거를 덮개를 해야 될걸?
그러면 나는
봐봐. 괜찮겠어?
지금 계속 새는데?
가졌어. 그러니까 저기 땡겨야 돼. 이거 너무 여기 바로 직방으로 막고 있어.
이쪽으로 그래.
나 양말 벗어야 될 판이야.
나도 양말 벗었어 이미.
아 언제 역시 대단한 사람들.
야 내가 그 라이트 헤드에 있는 거 알려준 거잖아.
너 할래 이거?
아니? 빨리 가라. 아버님 빨리 도와드려.
야, 앵이야.
땡겨요?
앵이야.
어, 오케이. 오 잘한다 예준. 아 예준이란다. <laughs> 여보.
예.
어?
표정.
아버님 너무 높이 있어.
마이. 아 비가 완전 쏟아집니다 억수로.
어? 어. 나에게 근력이 더 있었더라면 더 높이 들 수 있었을
무서워가지고 우리 집을 지키려고 지금 걸스카우트 좀 했나 자네.
자, 이제.
나 아람단이었어.
아, 밥 먹은 거 소화 다 되는데.
왜냐?
야, 이 정도면 우리 집 비에 안 들어오겠다.
아, 아버님 그 희생이, 희생이 너무 많으셔. 안 되겠다.
여보, 우리 여기 살 수 있는 거야?
거주지를 바꿔야겠다. 야, 지금 이 정도 비면 여기 못 잘 수도 있어. 이 텐트가 물이 새. <laughs> 비를 안 맞는데 수증김치 뭐지? 지금 텐트 안에 텐트거든? 그래, 이 정도 막으면 이제 될 것 같은데? 갖고 왔다고.
어머야, 천둥.
뭔데 이거?
어머,
여보. 괜찮은 거야, 우리? 자, 전쟁이었어. 야, 이게 서바이벌이지. 여보, 머리 아직도.
어, 앉아.
<laughs> 장난 아닌데? 여보.
아니.
야. 아우, 모기장을 진짜 사서 다행이네.
예전
진짜 그래. 내가
아.
이거야, 네 거. 네 스푼, 스푼.
사다 했잖아 또. 어. 오다를 내렸지.
아, 우리 또 후식으로.
아이스크림.
우리는 대단하다.
아이스크림.
응.
끝나지 않았다.
끝이 없지.
됐다, 씨.
야, 이렇게
야.
비 온다, 비 온다.
빗속에.
S A ASMR <laughs> 뭐고 A 아스미르가 아스미르
에이. 아스피라.
아스미르
아스미르 아스미르로 이거 해라.
에이, 세말 거잖아.
ASMR, ASMR. 아스미르.
아스미르.
아니, 나가 그래서 근데 어떻게 하겠다.
아, 대단하신데?
야 전부 다 뭐 ASMR K가 ASMR인데 아스미르 하면 안 되나?
아스미르. 아스미르.
아스미르.
장난 아니신데?
야, 우리 완전 오늘 서바이벌 했다, 서바이벌.
그러니까, 응.
여보, 여기 우리 지금, 여기, 여기 괜찮아? 표정이 왜 그래?
씻지도 못했어.
어?
씻지도 못했어. 화장도 못 지웠다고.
여기 우리 새 집인데.
새 집에 비가 너무 들이지.
여기 잘 수 있겠어?
아니, 뭐, 아늑하게 전구까지 잘 구입했는데.
어.
문제는 물이 새. 이거 봐. <laughs> 자고 싶다. 집이 그리워. 여기에 딱 한 시간 있은 게 좋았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해주세요. 해주세요. 플리즈.